최고로 유용한 민간요법 여섯 가지 몇 개나 알고 계세요? 허니사운드. 첫째, 불면증 때문에 잠을 못 잔다면 뜨거운 물에 몸을 푹 담그고 목욕을 하면 숙면에 크게 도움됩니다. 또는 대파뿌리 다섯 개, 대추 열 개를 달여 먹는 것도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발냄새가 심하다면 큰 무를 썰어 우러나오도록 십 분 끓인 후 소금 한 꼬집을 넣어 식혀주세요. 그것을 대야에 부어 발을 담궈두면 냄새가 싹 사라집니다. 셋째, 피로가 너무 심하다면 마늘 세 쪽과 생강 세 쪽을 넣어 차로 마시면 피로회복과 근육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코가 막혔을 때는 찬 공기가 코점막을 부풀게 해 코막힘이 유발되는데 따뜻한 물을 수시로 마시거나 싱싱한 물을 즙을 짜내어 콧속에 넣어주면 한방에 뚫립니다. 또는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 다섯째, 과식하거나 커피를 많이 섭취하거나 변비가 있는 경우 배에 가스가 많이 찹니다. 그럴 때는 걷는 것만으로도 많이 좋아집니다. 너무 심한 경우 파를 끓여 아침 저녁으로 먹으면 좋습니다. 다만 맛은 없습니다. 여섯째, 멀미가 너무 심하다면 생강차 한 컵 먹는 것으로 예방됩니다. 유용하고 도움되는 꿀소리 구독 부탁드립니다.